지금은 보청기 수리비 호구되지 않는 방법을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 보청기는 최소 5년은 사용할 수 있는 의료기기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무상수리 기간을 2년으로 책정하고 있습니다. 즉, 보청기 구입 후 2년 뒤부터는 고장이 났을 때 수리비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그럼 보청기 수리비 호구되지 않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보청기의 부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리시버, 마이크, 앰프입니다. 리시버, 마이크의 수명은 3년 내외인데 개당 10만원 내외의 수리비가 발생합니다. 이는 제품에 따라 또는 보청기 구입 시의 계약 조건에 따라서 비용이 상이하기 때문에 수리비는 다를 수 있지만 리시버, 마이크의 수리비를 개당 10만원 내외로 지불했다면 호구가 아닙니다. 다음으로는 앰프 부품입니다. 자동차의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하는 중추적인 부품입니다. 앰프 안에는 작은 반도체 칩셋이 들어있습니다. 소리가 들어올 때 소음을 제거하고 말소리를 높여주는 연산 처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가장 비싼 부품입니다. 그리고 앰프가 고장나지 않으면 리시버, 마이크만을 교체하면서 평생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앰프도 수명이 있습니다. 앰프의 수명은 최소 5년입니다. 무상수리 기간 안에 앰프에 문제가 있다면 새 앰프로 무상 교체를 합니다. 하지만 무상수리 기간이 지난 상태에서 앰프에 문제가 생겼다면 50만원 이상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며 앰프의 수리비는 보청기 제품에 따라서 더 저렴할 수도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제 경험상으로는 앰프의 수리 비용이 100만원은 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앰프 고장 시 수리비가 100만원이 넘지 않았다면 호구가 아닙니다. 그리고 보청기가 출시된 지 10년 정도 되었다면 앰프 부품이 단종되었을 가능성이 높기에 이때는 보청기 수리가 불가능합니다. 이외에 보청기 겉면이 깨졌을 경우에는 10에서 20만원 내외의 비용이 발생하고 보청기 손잡이가 파손되었을 경우는 무료로 수리해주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기본적인 청소 점검 또한 무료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다른 곳에서 구입한 보청기를 점검 청소 받을 때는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청기 수리 시 비용이 발생했다면 꼭 본사의 수리 내역서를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청기 수리비 호구되지 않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이나 카톡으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만날게요.